거기에 혹시 이제 용돈을 받는 건가요? 용돈 받기 가자.
가자.
이 아들 와 이러노.
이렇게 열어야 돼. 오? 작년에 세아 썼는 편지도 저기 있는데 할머니 덕분에 편지도 쓰고 이렇게 제가 태어났어요. 안 그래도 할머니 요새 눈이 침침했는데
엄마 손이랑 내 손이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다. 엄마 이제 늙으면 저렇게 되나 봐, 자야. 손이 아주 통통하시네요, 손님. <laughs> 족발 아니야, 족발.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.
잘 어울리네.
오, 이쁘네요. 어머, 금밤 사세요. 금밤 사세요. 금밤 사세요. 얼마예요?
백만 원.
금밤. 언제까지 해야 돼, 이거? 캉캉캉캉캉캉. 잠시 동물원에 왔어요. 자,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독일이라고 나오거든요. 자, 가겠습니다. <laughs> 힘내. 아직 이제 시작이야. 웃으세요. 힘들어도 웃으세요. 자, 운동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. 운동하세요. <laughs> 아, 이제 너가 골라, 이제. 이 가방 이쁘다, 이 가방, 이 가방. 완전 내 스타일인데. 어머, 너무 귀엽다, 야. 드디어 하나를 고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만족.
두 개 사면 20% 할인. 아버지, 늦은 생신 선물을 제가 사왔습니다.
그런데 아버지는 옷이 필요 없는데 말아 사오노. 어?
옷을 입고 다녀야죠. 나 술 잘 안 먹는데 엄마 생일이라서 먹는다. 들어간다고? 역시 우리 집안에 이제 진정한 가족이 되었나 보네.
그것도 내 거는 없네.
생일 축하합니다.
어, 나 소맥이야?
맛있지?
소주 마실 것 같아.
응, 응.
나도 소주.
L 아르지닌이 들어갔어요.
그 성은아 맥주도 줄까?
뭔지 더 들어가더라.
어쩐지 먹을수록 그러니까
뭔가 엄마랑 삼촌이 돼지처럼 보이네.
엄마랑 삼촌이 좀 많이 먹긴 하지.
많이 먹. 그래서 이만큼 큰 거잖아. 오빠 몇, 키- 몇 센치인데?
89.
89야. 엄청 큰 거야. 저런 사람 잘 없어. 근데 나는 태생이 뚱뚱이는 아니었다 이거.
나도 아니었지. 우리는 계속 그 영양분이 키로 계속 갔던 거야.
음, 음, 음.
그리고 성장기가 딱 끝나니까 그때부터 살이 찌는 거야. 먹는 양은 계속 많고.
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
그래서 우리는 원래 많이 먹었거든.
아까 삼촌이 습관처럼 새한테 핸드폰을 이렇게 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뭐 한 짓이냐면서.
또 물 먹고 있거든.
안 돼.
계획 규율이 깨지는 거야.
노래 안 된다. 끝났다, 거기는. <laughs> 어떻게 노력할 건데.
할머니들하고 얘기할
<laughs> 외식을 안 하는 게 제일 편하다.
성은아 술 조금씩 몰아. 야 무슨 건배를 막 1분마다 건배야 뭐.
공장, 공장, 공장 다,
와 쟤는 지금 억수 지겹다 지금 한다.
아니다, 안 귀엽다.
어른들 지금 술
다 듣고 있다.
잘
아, 아빠 어디 가고 싶어요?
얘는
아빠 묘에 가고 싶어? 아니면 납골당에 가고 싶어?
아빠는 돼지가 있다 이거. 아빠는 이제로서는 거기 가고 싶지 왜?
아
그 아버지는 장손이니까 그 대신에 너희들이 조금만 더 라지 연락하면은
편하고.
돈이 덜 든다 이거 아니야?
어.
죽음에 대해서 슬퍼하지 말자.
건강한 게 최고다. 제가 오늘 좀 많이 샀어요. 사랑하는 우리 엄마.
생일은 낸데 왜 용돈은 다른 데로 다가노?
네, 한 병만 더 먹고 가자.
라스트.
이게 안 타지.
취한, 취한 건 아니라고 내가 먹고 싶다고 지금. 아니 한 병만 더 먹자고.
결국은 안 돼도 유치원 가야 된다니까.
아니 지금 몇 시인데?
놀러 간다며.
나 맨정신이라고.
내일 너가 어디 놀러 갈 거라며.
아르지니 먹자고.